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4년 성경통독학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민수기 마지막 부분 24, 25, 26장 이렇게 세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2월 18일 복된 주님의 날입니다. 저희도 아침 일찍 예배 드리러 와서요, 또 봉사할 부분에 봉사하고, 지금 저녁 6시 정도가 됐어요. 매주 셋째 주에는 저희 교회 당회가 있는 날인데 저도 오늘은 남편 기다려서 같이 가려고 어 제가 또 성경 말씀 읽을 부분은 읽었고 또어 다른 거할 일도 하고 어 마침 또 이렇게 시간 여유가 되어서 말씀 영상도 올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그 광야 40년 동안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늘 보호하시고 굶기지 않고 또 헐벗지 않게 해주신 그 모든 은혜를 또 기억하게 하시고 또 앞으로 행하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살 것을 당부하면서 우리에게 정말 헤아려주신 그 복을 복을 정말 하나하나 헤아려 보는 그런 은혜를 또 가지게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하나님 해주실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도 우리가이 말씀 읽으면서도 가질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같이 기도 드리고 오늘 민숙이 마지막 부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2024년 들고 저희 또 이렇게 성경 통독 한 차례 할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제 민숙이 마지막 부분 34, 35, 36 이렇게 세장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말 그 강야 40년 동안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앞으로 또 하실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또 우리가 볼수 있고 또 우리의 역시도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민수기 34, 35, 36장 읽으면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고 또 하실 일을 기대하는 그 은혜 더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 각 개인에게도 그렇게 하시는 주님을 또한 감사하고 찬양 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참, 민수기 34장입니다. 민수기 34장, 가나안 땅의 경계입니다. 이제 우리가 읽을 말씀에도 나오시는 레위인들은 특별하게 또 하나님 구별하셨고요, 또그 정말 도피성도 주셔가지고 레위인들의 그 역할을 또잘할수 있게 하시고 이 땅에 그피울림에 그런 어그 죄를 짓지 않도록 도피성에 또. 도피하게 하시고 또 레위인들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그런 중재적인 역할을 또 잘하고 완충 역할을 잘 했듯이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 가운데 또 그런 부분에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34장입니다. 가나안 땅의 경계입니다. 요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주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관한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 강년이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라핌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오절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닷까지 이르느니라. 6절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하니 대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기에 이르러 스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동쪽 경계니라. 십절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사레난에서 그어 스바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스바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요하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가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하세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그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각 지파의 기업 분할 책임자입니다 민수기 34장 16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누네 아들 요호수아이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질간씩 택하라. 그 사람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요. 시몬 지파에서는 암미우사 아들 스무엘이요. 베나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다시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붓기요. 요셉 자손 중문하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보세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금우엘이요. 2 5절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나게 아들 엘리사반이요. 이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아산의 아들 발디에리오 아셀자손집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아들 아히후시오. 납달리자손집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후세 아들 부다헤이니라 하셨느니라. 민수기 34장 마지막절 어, 34장 마지막절 29절입니다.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이제 민수기 3 5장입니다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제사 아닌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오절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 성읍이요 그외 사십이 성읍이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이제 도피성입니다 35장 9절 이제 도피성 관련입니다 요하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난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이는 너희가 복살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자절, 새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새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15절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천 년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오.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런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20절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보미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아기도 없고 해아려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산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25절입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데에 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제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삼십 절 사람을 죽인 모든 자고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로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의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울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민수기 35장 마지막 절 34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이제 민수기 마지막 장입니다. 36장입니다. 시집간 여자의 유산 관련입니다. 민수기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문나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라 자손 종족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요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요와께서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부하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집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오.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민수기 36장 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바스의 딸들에게 대한 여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 시대 슬로바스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10절입니다 민수기 36장 10절 슬로부아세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부아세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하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제 민숙이 36장 마지막 절입니다. 13절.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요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민수기 36장 1 3절까지해서 우리 민수기는 다 읽었습니다. 네, 이제 신명기를 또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는 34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오늘 함께 또 말씀. 팔장 정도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함께 이렇게 민숙이 어, 마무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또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항상 감사하면서요. 우리에게 하셨던 일또 기억하고 감사하고 앞으로 하실일또 기대하며 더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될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신명기 읽으면서 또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와 샬롬.